제15 종지용출품. 그때 다른 세계에서 온 보살 마살들이 무려 8 황하의 모래수보다 훨씬 숫자가 많았는데 모두 대중 속에서 일어나 합장하고 절하며 부처님께 사례였다. 세존이시여, 저희들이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 이 사바세계에 남아 부지런히 정진하면서 이 경전을 지키고 간직하며 읽고 외우고 베껴쓰고 공양하도록 허락해 주신다면 당연히 이 사바세계에서 이 경을 널리 설하겠나이다. 그때 부처님께서 다른 세계에서 온 많은 보살 마살들에게 이르시었다. 괜찮도다, 선남자들이여. 그대들까지 굳이 애써서 이 경을 지키며 간직하지 않아도 되느니라. 왜냐하면 우리 사바세계에는 본디 6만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보살 마살들이 있으며 또 그 보살 한 명마다 각각 6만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제자들이 딸려 있느니라. 그 보살들이 모두 내가 열반하고 난 후에도 이 경을 지키고 간직할 뿐만 아니라 읽고 외우며 널리 설할 것이기 때문이니라. 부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에 사바세계의 삼천대천 온 세계 땅이 죄다 진동하며 갈라지더니 그 속에서 한량없는 천만억 보살 마살들이 동시에 솟아올라왔다. 그 보살들은 모두 황금빛의 몸에다 32상을 갖추었고 한량없는 광명으로 눈이 부시었다. 그들은 아주 오랜 옛날부터 이 사바세계 아래의 허공 가운데 머물러 있었는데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는 당장 땅속에서 솟아올라온 것이었다. 보살 한 분마다 모두 대중을 통솔하는 스승으로서 각각 6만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제자들을 거느리고 있었다. 하물며 5만, 4만, 3만, 2만, 1만 항하의 모래알 같은 제자들을 거느리고 온 보살들은 훨씬 더 숫자가 많았다. 더욱이 항하의 모래알과 똑같은 수의 제자들이나 그 절반에 해당하는 제자들 또는 항하의 모래알 4분의 1에 해당하는 제자들, 하다못해 항하의 모래알 천만억 나유타분의 1에 해당하는 제자들을 거느리고 온 보살들은 더욱 헤아릴 수 없을 지경이었다. 게다가 천만억 나유타 수의 제자들과 억만 명이나 천만 명, 백만 명, 만 명의 제자들을 거느리고 온 보살들은 그보다 수도 없이 많았다.
거기다 1000명, 100명, 10명의 제자들을 거느리고 온 보살들은 정말 부지기수였다. 더욱이 5명이나 4명, 3명, 2명 혹은 1명의 제자만 거느리고 온 보살들은 그야말로 말할 수 없었다. 하물며 거기에다 번거로운 것을 싫어해 혼자서 온 보살들은 이루 헤아릴 수 없이 많았으니 그와 같은 보살들은 한량없고 끝이 없어서 어떤 숫자나 비유로도 알 수가 없을 정도였다. 그 많은 보살들은 전부 땅속에서 솟아나와서 각각 하늘 한가운데 떠있는 아름다운 칠보탑 속에 다보여래와 석가모니 부처님 처소로 나아갔다. 도착하자 두 분 세존을 향해 머리 숙여 부처님 발에 절하고 모든 보배나무 밑에 사자자위에 앉아 계신 분신 부처님들 처소에 가서도 역시 공손히 절하였다. 또 오른쪽으로 세 번 돌고는 합장하고 공경하며 보살들이 찬탄하는 갖가지 법식으로서 부처님을 찬탄하였다. 그리고 나서는 한쪽으로 물러나 두 분 세존을 하염없이 기쁘게 우러러 보았다. 그 모든 보살 마살들이 처음 땅에서 솟아나와 보살들이 찬탄하는 갖가지 법식으로서 부처님을 찬탄한 시간만 해도 자그마치 50소겁이나 걸렸다. 그런데도 당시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말없이 앉아만 계셨고 모든 사부 대중들도 마찬가지로 그냥 말없이 앉아 있었다. 50소겁이라는 어마어마한 세월이 부처님의 신통력 덕분에 모든 대중들에게 흡사 반나절처럼 짧게 여겨졌던 것이었다. 그때 사부 대중은 역시 부처님의 신통력 덕분에 많은 보살들이 한량없는 백천만억 세계의 허공 가운데 가득 찬 것을 보았다. 그 보살들 가운데 4명의 지도자가 있었으니 첫째는 상행보살이요, 둘째는 무변행보살이며 셋째는 정행보살이고 넷째는 안립행보살이었다. 이 4명의 보살들은 보살들 가운데 가장 으뜸가는 대표이자 무리를 이끄는 법사로서 보살 대중 앞에서 각각 서로 합장한 채 석가모니 부처님을 우러러 문안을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아프신 데 없으시고 걱정도 없으시며 편안하게 지내셨습니까? 제도받는 중생들은 가르침을 순순히 잘 받아들이는지요? 혹시 세존을 피로하게 하지는 않습니까?
그때 4명의 대보살들이 괴성으로 사례였다. 세존께서는 안락하시어 병도 없고 걱정도 없으시며 행여 중생을 교화하시느라 피로하시지는 아니하십니까?
또 모든 중생들은 교화를 잘 받아들이는지요? 혹여 세존으로 하여금 수고스럽게 하지는 않습니까?
그때 세존께서 보살 대중들 가운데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래 그래, 모든 선남자들이여, 여래는 안락하여 병도 없고 걱정도 없느니라. 모든 중생들은 교화하고 제도하기 쉬워서 별로 피로하지 않느니라. 왜냐하면 이 여러 중생들은 옛날부터 태어날 적마다 항상 나의 교화를 받아왔으며 또한 과거 모든 부처님들을 공경하였고 존중하여 많은 선근을 심었었기 때문이니라. 그래서 이 중생들은 처음 나의 몸을 보고 나의 설법을 듣자마자 모두들 믿고 받아들여 바로 여래의 지혜에 들어갔느니라. 다만 먼저 소승의 가르침을 배워서 닦고 익혔던 사람만은 제외되었나니, 그런 사람들도 내가 이제 법화경을 듣게 해서 부처님 지혜로 들어가게끔 하리라. 그때 대보살들이 게송으로 사례었다.
거룩하시고 거룩하시어라. 큰 영웅이신 세존이시여, 많은 중생들이 쉽게 교화되어 능히 모든 부처님의 깊은 지혜에 대해 여쭈오며 법문을 듣고는 믿고 실천한다 하니 저희들도 덩달아 기쁘기 한량없나이다.
이때 세존께서 대표인 4명의 대보살들을 찬탄하셨다. 착하고 착하도다 선남자들이여. 그대들이 능히 여래의 일을 함께 기뻐하다니 참으로 훌륭하구나. 그때 미륵보살과 8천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보살들이 모두 이렇게 생각하였다.
우리들은 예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많은 대보살 마살들이 땅에서부터 솟아나와 세존 앞에 서서 합장하고 공양하며 여래께 문안 엽줍는 것을 보지도 듣지도 못하였도다. 도대체 이 보살들은 누구일까?
당시 미륵보살 마살은 8천 항하의 모래알처럼 많은 보살들이 저마다 마음속으로 의심하고 있는 것을 짐작하고 있거니와 또 자기 자신도 궁금한 것을 해결하기 위해 부처님을 향하여 합장하고 게송으로 여쭈었다.
한량없는 천만억 대중에 수없이 많은 보살들을 여태껏 한 번도 본 적이 없나니 양적존이시여, 부디 설명해 주소서. 이 보살들은 어디에서 왔으며 무슨 이유로 모였나이까?
거대한 몸에 큰 신통력 갖추고 지혜 또한 헤아릴 수 없으며 뜻과 생각이 견고한 데다 인욕하는 힘도 커서 중생들이 보기 좋아하거니 대체 어느 곳에서 왔나이까? 보살 한 분마다 거느리고 온 제자들 그 수요 헤아릴 수 없어 항하의 모래알처럼 무수하거늘 혹 어느 대보살은 6만 항하의 모래알 같은 제자들 거느렸는데 그처럼 많은 대중들이 일심으로 불도를 구하되 그 여러 위대한 법사들 6만 항하의 모래알 같은 제자들과 모두 함께 와서 부처님께 공양하며 이 경전을 지키고 간직하나이다. 5만 항하의 모래알 같은 제자들을 거느린 보살들은 그보다 훨씬 많으며 4만, 3만, 2만, 1만 항하의 모래알 같은 제자들 거느린 보살들은 더더욱이나 많고 1000 항하에서 100 항하의 모래알 같은 제자들, 심지어 항하의 모래알과 똑같은 수이거나 절반의 제자들 또는 3분의 1, 4분의 1, 억만분의 1에 해당하는 제자들 거느린 보살들은 그야말로 부지기수이며 천만 나유타수의 제자들과 만억 명의 제자들, 하다못해 5천만 제자들을 거느린 보살들은 그보다 훨씬 무수할 뿐더러 100만 명에서 10,000명의 제자들이나 1000명에서 100명 혹은 50명과 10명의 제자들, 하다못해 3명이나 2명, 1명의 제자만 거느린 보살들은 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고, 거기에다 홀로 있는 것을 좋아해 제자도 없이 부처님 처소에 혼자서 온 보살들까지 거론하자면 그 수요 무지무지해 이루 헤아릴 수 없나니, 이와 같은 모든 대중들을 누군가 숫자로 헤아린다면 설사 항하의 모래알처럼 오랜 세월 흐르더라도 다 알 턱 없을 정도로 많사옵니다. 큰 위덕을 갖춘 채 정진하는 이 보살 대중들을 누가 설법하여 교화하고 성취시켰으며 누구를 따라 맨 처음 발심하였고 어떤 부처님 법을 찬탄하였으며 어떤 경전을 수지하였고 어떤 불도를 닦아 배웠나이까.
이러한 모든 보살들은 신통력과 큰 지혜의 힘으로 사방의 땅이 저절로 갈라짐에 그 안에서부터 모두 솟구쳐 나왔거늘 세존이시여, 저는 옛적부터 지금까지 일찍이 이런 일은 처음 보나니 그들이 어느 세계에서 왔는지라도 가르쳐 주소서. 제가 늘 여러 세계들을 다녀보았지만 이런 대중들은 본 적이 없나이다. 이 많은 보살들 가운데 도무지 한 분도 아는 이가 없건만 이렇게 홀연히 땅에서 솟아나오게 된 그 사연을 제발 좀 말씀해 주소서. 지금 이 법회에 한량없는 백천억 보살들도 마찬가지로 모두 알고 싶어 하오니 이 많은 보살들의 처음과 나중 사연을 설명해 주소서. 한량없는 덕 구비하신 세존이시여, 부디 대중의 의심을 풀어주소서.
그때 한량없는 천만억 타방세계로부터 오신 석가모니 부처님의 모든 분신 부처님들께서 여덟 방위의 보배나무 및 사자자위에 가부좌를 맺고 앉아 계셨는데, 그 부처님의 시자들도 많은 보살 대중들이 삼천 대천의 온 세계 사방 땅속에서 솟아올라와 허공 한가운데 떠있는 것을 보고 놀라서 각기 자기가 섬기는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모든 한량없고 끝이 없는 아승기수의 보살 대중들은 대체 어느 곳에서 왔습니까?
그때 모든 분신 부처님들께서 각기 시자들에게 이르시었다. 선남자여, 잠깐만 기다리도록 해라. 여기에 미륵이라 부르는 한 보살 마살이 계시는데 석가모니 부처님께 수기를 받고 다음에 부처가 될 보살이니라. 그 보살이 이미 그 일에 대해 여쭈었으니 이제 곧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대답하실 것이니라. 그러면 너희도 자연 그로 인해 듣게 되리라. 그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미륵보살에게 이르시었다. 장하고 장하도다. 아일다 보살이여. 능히 부처님께 이같이 중요한 사항에 대해서 질문하다니 참으로 훌륭하도다. 그대들은 마땅히 다 함께 일심으로 정진의 튼튼한 갑옷을 입고 견고한 마음을 굳게 다지도록 하여라. 여래는 이제 모든 부처님의 지혜와 자재한 신통력과 사자처럼 용맹스럽게 떨쳐 일어나는 힘과 위엄있고 용맹한 큰 세력을 나타내 펼쳐 보여주겠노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마땅히 일심으로 정진하라. 내 그 사연에 대해 말하리니 절대로 의심하지 말라. 부처님 지혜는 불가사의하니라. 그대들은 이제 믿음의 힘을 내어 인욕과 올바름 속에 머물지니 예전에 듣지 못했던 법을 지금 마땅히 모두 듣게 되리라. 내 이제 그대들을 위로하건대 절대로 의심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 부처님은 거짓말하지 아니하며 부처님 지혜는 가히 헤아릴 수 없느니라. 부처님이 증득한 제일 으뜸 가는 법은 너무 깊어서 분별할 수 없지만 이제 곧 설할 것이니 그대들은 일심으로 들으라. 그때 세존께서 게송을 설하신 다음 미륵보살에게 이르시었다. 내가 지금 이 대중 가운데에서 그대들에게 이르노라. 아일다 보살이여, 그대들이 예전에 한 번도 보지 못했던 무량무수한 아승기수의 땅속에서 나온 대보살 마살들은 사실 내가 사바세계에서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얻은 뒤에 그 모든 보살들을 교화하고 인도했으며 그들의 마음을 조복해서 진리를 구하는 마음을 내게 하였느니라. 그 모든 보살들은 전부 이 사바세계 아래 허공 가운데서 살고 있느니라. 그들은 모든 경전을 읽고 외워서 막힘없이 통달하고 있으며 깊이 사색하여 뜻을 잘 분별할 뿐만 아니라 바르게 기억하고 있느니라. 아일다 보살이여, 그 모든 선남자들은 대중 속에서 많이 떠들며 사귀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늘 조용한 곳을 좋아하되 부지런히 정진하며 잠시도 그냥 쉬지 않느니라. 또한 인간이나 천신들 틈에서 그럭저럭 지내지 않고 항상 깊은 지혜를 좋아해 막히거나 걸림이 없느니라. 더욱이 그 보살들은 모든 부처님 법을 좋아하여 일심으로 한결같이 정진하며 이없이 높은 지혜를 구하고 있느니라. 그때 세존께서 거듭 의미를 표현하시고자 게송으로 말씀하셨다. 아일다 보살이여, 마땅히 명심할지니 그 모든 대보살들은 아주 헤아릴 수 없이 오랜 세월 동안에 부처님 지혜를 갈고 닦아 배워왔노라. 모두 다 내가 교화하여 큰 진리 구하는 마음을 내도록 했나니 그들은 바로 나의 제자들로서 이 사바세계에 의지하여 머물되 언제나 두타행을 닦으며 마음의 조용한 곳을 좋아하고 대중의 번잡함과 시끄러움을 떠나 수다스럽게 떠드는 것을 싫어하노라.
그러한 모든 제자들이 나의 도법을 배우고 익히면서 밤낮으로 불도를 위해 늘 정진하며 이 사바세계 아래의 허공 가운데 있거늘 뜻과 생각하는 힘이 견고하여 항상 부지런히 지혜를 구하고 갖가지로 미묘한 법을 연설하되 그 마음에 전혀 두려움이 없노라. 내 가야성의 보리수 아래 앉아서 최정각을 이루고 이없이 높은 법의 바퀴를 굴리며 그들을 교화하여 처음으로 진리의 마음을 내도록 해서 지금은 모두 불퇴전의 경지에 올랐고 미래에는 모두 성불하리라. 내 지금 하는 말은 전부 사실이니 그대들은 일심으로 믿으라. 나는 아주 오랜 옛적부터 그 보살 대중들을 교화했노라. 그때 미륵보살 마살과 무수한 보살들이 마음속으로 의심하며 난생 처음 듣는 일이라 의아해하면서 이렇게 생각하였다.
어떻게 세존께서 그토록 짧은 시간 안에 이처럼 무량무변한 아승기수의 많은 대보살들을 교화하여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에 머무르게 하셨단 말인가?
이윽고 미륵보살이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여래께서는 태자로 계실 적에 석가족의 궁궐에서 나와 가야성에서 별로 멀지 않은 도량에 앉으시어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셨나이다. 그로부터 지금까지 불과 40년밖에 되지 않았거늘 세존께서 어떻게 그 짧은 기간 동안에 이런 엄청난 불사를 하셨단 말입니까? 정말 그 짧은 세월 동안 부처님의 세력과 공덕으로서 이렇게 한량없는 대보살 무리들을 교화하여 아뇩다라 삼먁 삼보리를 이루게 하셨단 말씀입니까? 세존이시여, 이 대보살 무리들은 가령 어떤 사람이 천만억겁의 오랜 세월 동안 헤아린다 하더라도 다 세지도 못할 뿐 아니라 끝도 알 수 없을 정도이옵니다. 더구나 이 보살들은 오랜 옛날부터 지금까지 무량무변하게 많은 부처님들 저수에서 여러 선근을 심어 보살도를 완성했으며 항상 깨끗하게 범행을 닦아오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세존이시여, 이런 일은 너무 황당하여 세상에 정말 믿기 어렵나이다. 가령 어떤 사람이 얼굴빛도 곱고 머리털까지 검어서 나이가 25살밖에 안 되어 보이는데 100살 넘은 노인더러 내 아들이라 말하고 100살 노인 역시 청년을 가리켜서 우리 아버지이며 우리들을 낳아 길러주셨다 한다면 이 일을 쉽게 믿을 수 있겠습니까?
부처님께서도 그와 마찬가지로 깨달음을 얻으신 지는 사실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 대중의 여러 보살들은 이미 한량없는 천만억겁 훨씬 전부터 불도를 위해서 부지런히 정진하지 않았습니까? 그리하여 한량없는 백천만억의 온갖 삼매에도 잘 들어갔다가 나오고 머무를 뿐 아니라 대신통력까지 얻었습니다. 게다가 오랫동안 범행을 닦아서 여러 훌륭한 법들을 차근차근 잘 익혔고 문답에도 능숙하여 사람 가운데 보배이자 모든 세상에서 아주 드문 존재이옵니다. 그러하거늘 오늘 세존께서는 바야흐로 이르시기를 내가 불도를 얻었을 때 처음 그들을 발심하게 하여 교화했으며 그들을 인도해서 아뇩다라 삼막삼보리로 나아가게 하였도다. 이렇게 말씀하시니 참 알 수가 없습니다. 세존께서 부처님 되신 지가 그리 오래되지 않았건만 어떻게 이처럼 큰 공덕불사를 실제로 지으셨다는 말씀입니까? 저희들은 부처님께서 근기에 맞게 설법하시고 또 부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조금도 거짓이 없다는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는 모든 것에 전부 환히 통달하셨음을 틀림없이 믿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처님께서 열반하신 후에 처음 발심한 보살들은 부처님께서 성도하신 지 얼마 안 되어 이렇게 큰 불사를 하셨다는 말을 듣게 되면 혹 믿지 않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칫 법을 깨뜨리는 죄업의 인연을 저지르게 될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발 세존이시여, 원하옵건대 자세히 그것을 설명해 주시어 저희들의 의심을 없애주소서. 그래서 앞으로 미래 세상의 모든 선남자들이 이 일을 듣고 난 다음에도 의심하지 않도록 해주소서.
그때 미륵보살이 거듭 의미를 표현하고자 게송으로 사례였다.
옛날 석가족 궁궐에서 출가하시어 부처님께서 가야성 부근의 보리수 아래 앉으신 지가 그다지 오래되지 않으셨건만 이 모든 불자들 헤아릴 수 없이 많으며 오랫동안 불도를 닦아 신통력에 안주하였고 보살도를 잘 배워서 세간법에 물들지 않으니 마치 연꽃이 물속에 피어 있으나 물에 젖지 않는 것과 같나이다. 보살들이 땅속에서 솟아나와 공경하는 마음으로 모두 세존 앞에 머물고 있거늘 도대체 상상하기도 어려운 이 일을 어찌 가히 믿을 수 있겠나이까?
부처님 득도하신 지는 불과 최근이온데 성취하신 바는 너무나 많사오니 원컨대 대중의 의심이 없어지도록 여실히 분별하여 설명해 주소서. 예를 들어 25살의 젊고 씩씩한 청년이 백발성성한 주름진 얼굴에 100살 먹은 노인더러 자기 아들이라 부르며 노인 역시도 청년을 아버지라 부르는 것과 같아서 아버지는 젊고 아들은 늙었으니 온 세상이 믿지 못할 터인즉 세존께서도 또한 그와 마찬가지로 성도하신 지는 정말 얼마 되지 않으셨잖아요. 그런데 이 모든 보살들은 뜻이 견고하여 콤되거나 나약하지 않으며 한량없이 오랜 세월 동안에 보살도를 구족히 닦아서 어려운 질문에도 잘 대답하고 마음에 아무 두려움이 없는 데다가 인내심 깊고 단정하며 위덕까지 구비해 시방 부처님들의 찬탄을 받는 것은 물론 뜻을 제대로 분별해서 설법을 잘 하면서도 시끄러운 대중 속에 있기보다는 항상 선정에 들기를 좋아하되 불도를 구하느라 아래 허공 가운데 있나니 저희들은 직접 부처님께 듣사와 이 일을 별로 의심하진 않건만 부처님이시여 부디 미래 중생을 위해 사연을 말씀해 주시어 까닭을 밝혀주소서. 만약 누군가 이 경을 의심하고 믿지 않는다면 당연히 악도에 떨어지리니 제발 지금 설명해 주소서. 이 한량없는 보살들을 어떻게 그처럼 짧은 시간 안에 정말 부처님께서 교화하시고 발심케 하여 불퇴전 경지에 머물게 하셨습니까?